할렐루야. 오늘도 성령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어, 제가 얼마 전에 모세에 대해서 설교를 했습니다. 모세 하면 마지막까지 존귀하게 쓰임받았던 사람이었습니다. 또 그와 함께 마지막까지 존귀하게 쓰임받았던 사람을 한 명 더 이야기하자면 누굴까요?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는 모세 밑에서 사십 년을 배웠습니다. 역시 똑같이 모세 그대로 따라갔습니다. 모세가 갔던 길을 잘 따라갔고 하나님 앞에서 마지막까지 존귀하게 쓰임 받았습니다. 그가 존귀하게 쓰임 받았던 부분들이 무엇이었는지 오늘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십삼 장의 이야기는 여호수아 인생의 마지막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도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나이가 많다라는 표현을 쓰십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많은 나이는 몇 세쯤일 것 같습니까? 오늘 여호수아의 추정 나이가 백 세 조금 넘은 나이입니다. 그러므로 이곳에 계신 분들 중에 하나님 보시기에 나이가 많으신 분이 한 분도 안 계신 것 같습니다. 여호수아는 백십 세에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지금 백 세가 넘는 나이인데 딱 이쯤 되니까 하나님이 너는 이제 나이가 많으니 이것저것 준비를 잘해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오늘 일 절을 다시 보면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도다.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하실 말씀이 아주 많으신 것 같습니다. 비록 나이가 많지만 주님 부르실 때가 얼마 남지 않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계속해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고 중요한 것은 여호수아가 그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음성을 너무나도 잘 듣고 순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마지막까지 존귀하게 쓰임받는 삶이란 마지막까지 그 음성을 잘 듣는 것입니다. 다 그렇지 않았습니다. 엘리 제사장 생각해보면 마지막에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처음부터 끝까지 주님의 음성을 너무나도 열심히 들었고 잘 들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사모함이 남달랐습니다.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그 어떤 것보다 사모했고 간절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마음이 무엇이겠습니까?
말씀에 대한 이 사모함이 뜨거워지는 것입니다. 간절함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말씀에 대한 뜨거움이 있을 때에 어느 시대나 부흥이 있었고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 부흥의 시기를 보게 되면 백성들이 말씀에 대해서 모든 촉각을 곤두세우고 말씀 듣기를 그 무엇보다 사모했던 때였습니다. 이 여호수아에게는 그러한 마음이 죽을 때까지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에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정말 사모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언제든지 듣고 싶고 읽고 싶고 말씀에 대한 뜨거움이 있는가 내가 점검을 하면서 그러한 간절함, 뜨거움, 사모함을 회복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제가 기억 속에 이 중고등부 수련회 때 저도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중고등부 시절 은혜 받는 아이들이 그 다음 주일 되면 가장 달라지는 것 중에 하나가 예배를 사모합니다. 말씀을 사모합니다. 그렇게 예배 시간에 떠들던 아이들이 말씀 듣는 시간을 그렇게 사모하고 집중합니다. 그래서 이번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은혜 받고 말씀을 사모하는 아이들이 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호수아가 어떻게 그렇게 사모하는 삶을 살았는가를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여호수아 십이 장 육 절을 보면 이런 부분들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여호수아 십이 장 육 절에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고, 누가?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 땅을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더라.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름 앞에 나오는 수식어는 아주 중요합니다. 여호수아서를 여러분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보시면 거의 스무 번 가까이, 열 번에, 열다섯 번에서 스무 번 가까이 가장 많이 나오는 이 수식어가 여호와의 종이라는 문장입니다. 모세를 지칭할 때에 무조건 나오는 단어가 이 여호와의 종이라는 문장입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평생을 하나님의 종으로 살았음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여호수아도 역시 여, 여호와의 종이라는 표현이 언제 나오냐면 이십사 장에 그가 죽을 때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 수식어가 그의 인생을 보여주는데 모세도 그렇고 여호수아도 그렇고 어떻게 살았습니까?
하나님의 종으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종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주인의 음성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주인이 말씀하시면 움직이는 사람들이에요. 항상 모든 촉각을 곤두세우고 주인의 음성을 듣기를 기다리는 사람이 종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도 모세도 평생을 그렇게 살아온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종으로서 주님의 음성 듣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주님의 음성 따라 행동하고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고 이러한 부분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여호수아처럼 모세처럼 우리가 마지막까지 존귀하게 살아가는 것은, 쓰임받는 것은 하나님의 종으로 말씀을 사모하며 말씀을 사랑하며 사는 것이다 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정말 그렇게 끝까지 주님의 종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시편 사십이 편에 보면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모할 때에, 말씀을 사모할 때에 사슴이 시냇물을 찾는 것처럼 이 죽기 직전에 정말 이 사슴이 어떻게든지 한 모금이라도 먹으려고 발버둥 치는 그 모습처럼 우리가 그렇게 말씀을 사모할 때 모세처럼 여호수아처럼 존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일 절을 우리 다시 보면 일 절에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그 다음 문장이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도다. 아직도 할 일이 많다는 것입니다. 지금 주님 앞에 부름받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지만 그래도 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그것은 아직 가나안 땅 정복이 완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너는 너의 후손들이 그 땅을 정복할 수 있도록 네가 최선을 다해야 한다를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금 여호수아만큼 달려왔으면 하나님이 좀 더 이제 쉬어라, 좀 쉬엄쉬엄 해라 하지 않으시고 마지막까지 임무를 주시는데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그러니 네가 다음 세대를 잘 양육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마지막까지 그들을 가르치고 그들을 하나님 앞에 세워야 한다. 전쟁 준비를 완료해야 한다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십이 장에 나오는 내용이 지금까지 가나안 땅을 어떻게 정복했는지를 보여주는데 무려 서른한 개 이 가나안 지역에 서른한 개 왕을 무찌른 이야기를 보여줍니다.
얼마나 열심히 싸웠습니까? 최선 다해 싸웠는데 아직도 싸울 곳이 많다고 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지금까지 서른한 개 왕들과 싸운 것은 큰 전쟁이었습니다. 큰 전쟁. 거의 지금 사실은 구십 퍼센트가 끝났습니다. 정복이 한 십 퍼센트 정도 남았는데 이제는 작은 전쟁들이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앞으로 이 후손들이, 자녀손들이 이 작은 전쟁에 계속해서 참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삼 장 이 절 삼 절에 보시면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블레셋 사람의 모든 지역과 그술 족속의 모든 지역 곧 애굽 앞 시홀 시내부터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북쪽 에그론 경계까지와 블레셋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의 땅 곧 가사 족속, 아스, 아스돗 족속, 아스글론 족속과 가드 족속과 에그론 족속과 또 남쪽 아위 족속의 땅과 하면서 계속해서 이 칠 절까지 어떤 땅들을 더 정복해야 되고 전쟁을 치러야 하는지를 하나님이 말씀을 해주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호수아가 살아있을 때에 그냥 백 퍼센트 밀어버렸으면, 다 정복했으면 깔끔했을 텐데 왜 후손들이 이것을 정복하도록 하나님께서 십 퍼센트 정도를 남겨두셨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도 어떤 일을 할 때 한 번에 끝내는 게 좋지, 우리가 계속 조금씩 조금씩 하는 것 누구든 싫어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일을 만드셨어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째는 자녀손들이 해이해지지 않고 끝까지 이 전쟁에 참여하면서 하나님 붙들고 살기를 원하셨고요. 또 두 번째 이유는 출애굽기에 나오는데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구, 삼십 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그 땅이 황폐하게 되므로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할까 하여 일 년 안에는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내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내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아멘. 어떻게 쫓아내리라? 조금씩 쫓아내리라. 시간을 두고 조금씩 조금씩 전쟁, 이 작은 전쟁을 자녀손들이 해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 구체적인 이유가 이십구 절에, 방금 읽었던 이십구 절에 나왔는데요. 그러나 그 땅이 황폐하게 되므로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뭐할까 하여?
해안가예요. 이 가나안 땅을 백 퍼센트 밀어버리면 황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땅이 경작지가 없기 때문에 엉겅퀴가 많고 맹수들이 많아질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엄청난 생각, 배려를 해주시고 계획을 가지시고 이 일을 추진하게 하신 것입니다. 결국 한마디로 줄이면 자녀손들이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이 작은 전쟁을 주님께서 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들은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왜 이렇게 전쟁을 백 퍼센트 안 끝내고 계속해서 하게 하신 것인가? 그들을 위해서였습니다. 그들의 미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배려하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도 그렇게 일하고 계십니다. 때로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일이 있지만 결국 누구의 행복을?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훗날에 알게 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가 더 평안하고 우리의 미래가 소망이 있기를 원하십니다. 비록 이 작은 전쟁들이 조금은 귀찮아 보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이 전쟁을 준비케 하셔서 그들로 행복의 길을 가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정말 죽는 그날까지 이 작은 전쟁들을 완벽하게 준비를 시킵니다. 열정을 다해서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시킵니다. 이게 다 누구한테 배운 걸까요? 모세한테 배운 것입니다. 사십 년 동안 모세 옆에서 거의 껌딱지처럼 붙어서 배웠거든요. 모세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일했습니다. 그 하나님의 뜨거운 마음이 모세에게 있었어요. 백성들이 어떻게든지 끝까지 잘 싸우고 승리하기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모세도 품고 있었던 것을 보았고, 지금 여호수아도 똑같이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너무나 간절하시기 때문에 그 다음 세대들이 한 명도 넘어지지 않고 끝까지 전쟁에서 승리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뜨겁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마지막까지 최선 다해 이 부분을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다음 세대를 생각할 때에 우리가 왜 다음 세대를 살려야 되고 다음 세대를 깨워야 하고 다음 세대가 은혜 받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간절하시기 때문입니다. 제가 요즘에 계속해서 금요기도에 오셔서 다음 세대 위해 기도하셔야 됩니다. 우리 여름 행사를 위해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는 이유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 너무나도 뜨거우시기 때문입니다. 다음 세대를 향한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성경학교를 위해서, 수련회를 위해서 더 열심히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많은 교회마다 이 다음 세대가 점점 줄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다음 세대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여호수아처럼 모세처럼 다음 세대가 영적 전쟁에 승리할 수 있도록, 갈수록 이 영적 전쟁이 어려워지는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 교회가 잘 준비시켜서 승리하는 다음 세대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로 또 우리의 삶을, 우리의 헌신을 통해 섬김을 통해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처럼 여호수아처럼 마지막까지 존귀하게 쓰임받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끝까지 주님의 음성을 사모하며 달려갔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종으로 살아가는 일이고 주님의 음성을 잘 듣는 일입니다. 최선 다해 그 음성 듣게 하시고 무엇보다 우리에게 주신 사명, 다음 세대를 잘 살리고 깨우는 사명 우리가 온전히 감당케 하시고 우리 모두가 그 일을 위해 최선 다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통해 우리 다음 세대가 영적으로 바로 서고 하나님께서 쓰시는 이 시대에 영적 군사들, 용사들로 세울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